자, 우리 한미 반도체 주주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11월 21일 목요일 1시 8분 지나고 있습니다. 자, 오늘도 영상 시청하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꼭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이제 SK 하이닉스 약간 부진하고요. 한미반도체 8만원 선 잘 지켜주고 있는 모습이 전개되고 있습니다. 자, 어찌됐건 8만원 선을 좀 잘 지켜가면서 결국은 이 삼각 수렴의 끝을 향해서 가줘야 된다라는 거 꼭 좀 기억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래서 연말에 본격적인 좀 반등을 다시 한번 보여줄 수 있을 것인지 일단 기대를 해야겠죠. 자, 21일 오늘 오전 7시에 엔비디아의 실적 발표가 됐었어요. 그죠? 역시나 깜짝 실적 나와줬다라는 겁니다. 분명히 이제 실적은 좋았어요. 근데 주가 엔비디아는 결국 시간 외에서 좀 하락하는 모습인데, 자, 일단 뭐 내용을 간단하게만 좀 짚어드리겠습니다. 결국은 지속적인 이런 성장세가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그죠? 매출액 늘어나는 거 보세요. 계속 지금 늘어나고 있습니다. 대략적으로 지금 보시면은 한 10% 조금 넘는 이런 성장세가 계속 유지가 되고 있는 지금 이런 모습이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매출 부분에 있어서는. 그죠? 영업이익도 꾸준하게 지금 증가하고 있어요. 그죠? 꾸준하게 증가하고 있는데 이 매출과 이 영업이익 이 성장률 자체가 조금씩 이제 둔화가 되고 있다라고 하는 이런 좀 우려와 실망감 때문에 실적 발표 이후에 엔비디아 주가가 하락하는 좀 이런 이제 상황으로 전개가 됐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내용을 이제 좀 봐야 되는데 역시나 이제 어닝콜을 봐야겠죠. 엔비디아 데이터 센터 매출의 50%를 차지하는 비율은 3개월 전에 이 45%에서 증가했다라는 겁니다. 5%나. 그죠? 이 블랙웰 같은 경우에는 역시나 이제 과열 이슈가 있었지만 본격적인 이제 생산 단계에 있다라는 것이고, 3분기에 13,000개의 샘플이 모든 주요 파트너에게 배송이 됐다라고 합니다. 이 블랙웰에 대한 수요 역시도 어마어마하다라고 표현하고 있어요. 이 AI enterprise 매출 지난해에 비해서 2배로 예상된다라고 지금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다만 이제 요게 조금 우려죠. 중국은 여전히 중요한 시장이고 이 빅테크들도 사실 중국 쪽으로 매출을 무시할 수가 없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미국에서 계속 중국 쪽 이 수출을 규정을 지금 계속 규제를 하려고 하는 지금 그런 모습이잖아요. 그렇다라고 하더라도 지금 수출 규정을 준수하는 호퍼칩을 지금 출하를 하고 있는 이런 상황이기 때문에 개선이 되고 있지만 이러한 규칙이 없을 때보다 낮은 수준으로 이제 유지가 될 것이다. 지금 이런 부분들에 있어서는 약간 위협 요소다라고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도 정말 이 수십억 달러, 이 블랙웰 칩, 그러니까 AI 칩이요. 이 호퍼 시리즈도 뭐 개당 뭐 1억인데 블랙웰은 뭐 더 비쌀 거 아니겠습니까? 그죠? 그래서 이 블랙웰 AI GPU의 4분기 출하량에 대한 이전 추정치를 초과 달성할 것으로 예상이 된다라는 거예요. 결국에 SK 하이닉스, 삼성전자, HBM 빨리빨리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죠? 5세대, 나아가서는 이제 6세대까지 지금 빠르게 진행을 해야 되는 지금 이런 상황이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매출 총 이익률이 70% 초반대에서 내년 하반기에는 70% 중반대에 이를 것이고 뭐 매우 합리적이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역시 생산 규모가 커짐에 따라서 빠르게 달성할 것을 목표로 하고 있고, 이 블랙웰 시스템 배포를 준비하는 동안에도 호퍼칩을 계속 판매할 것이다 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역시나 이 호퍼 200이 엔비디아 역사상 가장 빠른 성장과 증가를 경험하고 있고 강력한 수요가 지속되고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결국은 이제 HBM 역시도 앞으로 수요는 지속적으로 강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 정도로 보시면 되겠고, 자, 다음으로 젠슨 황 CEO의 이야기를 좀 보자면, 이 블랙웰 수요에 대해서 생산이 이제 본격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고, 이번 분기에 이전에 예상했던 것보다 더 많은 블랙웰을 납품할 것이다 라고 지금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수요가 공급을 초과하고 있다라는 거예요. 생성형 AI와 물리적 AI 시대에 초입에 있기 때문에 여전히 수요가 공급을 초과하고 있다. 그러니까 공급이 지금 딸려서 물량을 지금 더 늘려야 되는 상황이기 때문에 하이닉스와 삼성전자의 HBM은 더 필요할 수밖에 없다라고 생각을 하셔야 된다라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결국에는 다시 한번 좀 올라가 줄 수 있을 거라고 보는 거고요. 차트상으로 좀 이렇게 8만원 선만 잘 지켜준다라고 한다면 분명하게 다시 한번 우상향 나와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고, 이제 앞으로 HBM 6세대 HBM4 20단에서는 이제 하이브리드 본딩 장비가 또 이제 중요하다라고 하죠. 그래서 하이브리드 본딩 장비, TC bonder 장비, 앞으로 정말 초격차 기술력 확보를 통해서 경쟁사 우위를 가져갈 수 있도록 해주기를 희망하겠습니다. 자, 오늘도 자료를 좀 엔비디아 실적 발표와 좀 맞물려서 이제 좀 토대로 해가지고요, 정리를 좀 해놨으니까, 자, 한미반도체 자세한 내용 자료를 희망하시면 010-5938-3031 한미라고 문자 메시지로 요청을 주시면 되겠고요. 분석 자료 제가 보내드리면은요, 꼭 받아가시고 자세한 내용 꼭 확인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그리고 최근에 지수 꼬라지가 또 이런 상황이다 보니까 이 손실 때문에 내가 예수금이 없어서 매수를 못한다 이러시는 분들 좀 굉장히 많이 계시거든요. 괜찮습니다. 여러분들 소액이라도 좀 단기간 급등할 수 있는 종목들 수익 내다 보면 예수금이 좀 다시 쌓이실 거거든요. 그래서 반드시 상승할 수밖에 없는 모멘텀을 보유한 종목들로만 엄선해서 여러분들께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이 실시간 정보방에 들어오셔서 꼭 함께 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제 실시간 정보방 열심히 지금 운영을 하고 있으니까요. 들어오셔서 단기 수익뿐만 아니라 기업들 브리핑 그리고 실시간으로 브리핑 정보들 꼭 공유 받으세요. 김선생 정보방에 들어오시면 됩니다. 010-5938-3031 김선생이라고 문자를 남겨주시게 되면은 제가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으니까 꼭 받아가셔서 입장하시고 단기 수익 날 수 있는 종목들 꼭 공유 받으세요. 아시겠죠? 자, 오늘 어떤 종목을 좀 공유를 해드렸냐면, 자, 오전에 제가 강스템 바이오텍 날짜 보이시죠? 강스템 바이오텍 이렇게 오전에 공유를 해드렸습니다. 시초가 반드시 매수하시고 전고점 2760원 돌파하면 매도하자. 그리고 손절 하락이 나오면 빨리 잘라내야 되는 게 중요합니다. 그래서 일봉상 21선 이탈 시에 빠르게 잘라냅시다. 이렇게 이제 언급드렸고요. 일본 쪽에 이제 줄기세포 공급을 하는 이제 또 승인을 받아냈다고 합니다. 일본이 또 줄기세포 강국이잖아요. 그죠? 그래서 굉장히 좋은 모멘텀이 만들어졌습니다. 그래서 확실하게 매수 손절 라인 딱 잡아드렸습니다. 그죠? 매도 전고점 돌파 확실하게 좀 잡아드리면서 브리핑을 해드렸고, 장 시작과 함께 좀 여유있게 그래도 매수가 가능했습니다. 그죠? 지금도 매수 가능하다. 자, 이렇게도 브리핑을 해드렸고, 이제 갑니다. 갑니다. 이렇게 쭉 이제 올라가주는 이러한 지금 상승 파동이 지속이 되면서 계속 이제 올라가더라고요. 결국에는 9시 49분경 완벽하게 전고점 돌파하면서 수익이 만들어졌습니다. 차트로 잠깐 보여드리자면은, 자, 보시면 오늘 시초가는 2265원. 자, 이렇게 시작을 했어요. 어제 종가와 크게 다르지 않은 구간에서 시작을 했습니다. 그리고 나서 강하게 상승이 나와주면서 1시간도 안 되는 요 시간 동안에 무려 상한가까지 도달이 나와줬습니다. 그죠? 그래서 오늘 최고 29% 이렇게 이제 올라와 준 거예요, 여러분. 작은 수익 아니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꾸준하게 단기 수익들 만들어 드리고 있으니까 고민하실 거 있습니까? 여러분들 주식 투자하는 가장 큰 이유는 돈 벌려고 하는 겁니다. 손해 보려고 하는 거 아니에요. 단기 급등할 수 있는 종목 확실하게 잡아 드릴 거니까 010-5938-3031 김선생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습니다. 정보방에도 입장하시고 내가 빠르게 매매를 할 수가 없어요 라고 하시는 분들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제가 대박 종목도 드리고 있습니다. 하반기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여러분. 한 달 조금 넘게 남았습니다. 올해 안에 반드시 대규모 수출 계약 나와 줄 거고요. 이제 3중 바닥에서 올라가는 지금 이러한 종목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반드시 잡으셔야 돼요. 3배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래서 천천히 내가 큰 수익을 맛보겠다라고 하시는 분들께서는 역시나 010-5938-3031 대박이라고 문자 남겨놓으시면은 제가 실시간 정보방 초대와 함께 꾸준하게 단기 종목도 공유해드리고 대박 종목 역시도 같이 브리핑 해드릴 겁니다. 아시겠죠? 결국은 이제 오늘도 외인의 이탈은 계속되고 있는 상황이고 여전히 환율은 높습니다. 그죠? 1300원 후반대. 어제는 또 1400원 이상 또 올라갔었어요. 뭐 조금 빠져 내려오긴 했습니다만 여전히 고환율 시대고 유독 우리나라 증시가 진짜 힘을 못 받는 지금 이런 모습입니다. 예전에 코로나 시기 이전에는 뭐 투자자라고 해봐야 500만 명에서 한 600만 명 정도. 그러니까 지금 이 가상화폐의 시장 정도의 규모였는데 이 코로나 이제 팬데믹 시대에서 엄청나게 불어났죠. 최대 1400만 명까지 불어난 이러한 상황이기 때문에 결국은 이 투자자들이 다 떠나가 버리면은 진짜 그때는 답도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지금 많은 것들이 개선이 돼야 됩니다. 정말 이재명 당대표도 이 우량주가 잡주로 변하고 있다. 금투세 폐지 확실하게 할 것이고 동시에 상법까지도 개정하겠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사회에서도 그냥 회사를 위해서 이게 뭐 말장난인 것 같기는 한데 회사를 위한다라는 것은 동시에 주주를 위해서 일을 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그죠? 이 말을 고쳐야 된다라는 현실이 너무나도 가슴 아픕니다. 일단 상법 그냥 이왕에 고칠 거 확실하게 개정하고 개조해서 우리나라 증시가 다시 한번 이 value up이 확실하게 될 수 있도록 우리가 반드시 희망하고 계속 외쳐야 된다라는 거예요. 이해되셨죠? 기업의 파산은 진짜 역대 최대라고 합니다. 어떻게든 정말 오래만 살아남자라는 또 이런 심정이다라는 거예요. 반대로 뭐 수출하는 기업들은 실적이 좋을 수밖에 없습니다. 왜? 달러가 비싸니까. 근데 역으로 이제 수입으로 생각을 하게 되면은 사실 굉장히 좀 힘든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내수가 지금 굉장히 엉망이다라고 우리가 또 예측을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정말 많은 것들이 개선이 돼야 되고 이 정부에서도 적극적으로 여러 가지 뭐 상법 개정, 금투세 폐지, 공매도 제도 개선, 그리고 확실한 value up까지 신경 써야 한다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이제 뭐 2천억 그 밸류업 지수 펀드 요거 이제 시행한다라고 하고 2차적으로 또 3천억까지도 구성하겠다. 지금 이렇게 또 추진하고 있다라고 하죠. 아무쪼록 이 증시 부양을 위해서 일본 같은 경우에는 10년 넘는 시간 동안에 계속 지금 증시 부양책 유지하고 있고, 중국도 증시 부양책 지금 계속 진행하고 있어요. 우리나라만 안 하고 있는 겁니다. 적극적으로 개입을 해줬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달 이제 미국이 금리를 한 차례 좀 동결로 쉬어갈 것인지, 지금 뭐 거의 5.5 대 4.5 비율 정도로 맞춰지고 있는 상황인데, 뭐 금리 결정을 다음 달 18일에 또 하게 될 거니까 이때까지 한번 추이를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유야 뭐가 어찌 됐건 지금 우리나라 증시는 그동안에 정말 오르지 못했어요. 여러분들도 너무 잘 알고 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10월 30일까지만 하더라도 이랬던 지수가 지금 코스닥은 700선 이탈 나왔고요. 코스피는 2500선 이탈 나왔죠. 한숨밖에 안 나오는 상황이지만 그래도 우리가 바닥임을 확신을 가지고 저가 매수를 잘 진행한다면 이제 올라가야죠. 안 그렇습니까? 올라가 줄 거다라고 여러분들이 생각하시면서 반드시 저가 매수 미리미리 준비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새롭게 준비했습니다. 자, 4분기 실적 시즌을 여러분들 미리미리 준비하셔야 돼요. 이제 3분기 실적 시즌은 지나가고 있습니다. 미리 준비하셔야 돼요. 자, 그래서 010-5938-3031 실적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이 4분기 실적 확실하게 폭발할 이 종목 공유해 드리려고 합니다. 직접 제가 기업 탐방까지 다녀왔기 때문에 자신 있게 말씀드리는 거고요. 4분기 흑자 전환 굉장히 지금 유력한 상황이고요. 올해보다 내년 25년 실적이 훨씬 더 좋을 기업입니다. 반드시 잡으셔야 돼요. 대량 거래량이 터지면서 지금 어마어마하게 큰 손들 매집이 들어와 있다는 점 다시 한번 좀 말씀드리고요. 분명하게 말씀드리지만 아무리 못해도 3배에서 5배 정말 거뜬하게 올라갈 수 있는 기업입니다. 아시겠죠? 반드시 잡으셔야 돼요. 5938-3031 희망하시는 분들은 실적이라고 문자 주시면 되는데, 자, 3분기는 아직 진행 중에 있기 때문에 완료되는 대로 다음에 한번 또 보여드릴 거고요. 지난 2분기 실리콘2 확실하게 잡아드리면서 두 달 동안 5배가 올라가는 엄청난 주가 상승을 보여주면서 큰 수익 만들어 드렸습니다. 실적주 미리미리 준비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010-5938-3031 실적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되겠고요. 자, 여기에 이어서 25년 상반기 역시도 미리 준비하셔야 돼요. 항상 상승이 나올 때 들어가는 게 아니라 저평가된 종목들 미리미리 들어가시는 게 중요한 겁니다.
내년 상반기 정말 대시세 폭발할 종목 준비했습니다. 제가 뭐 매일같이 여러분들 커뮤니티 게시판에 투표를 하고 있죠. 2차전지, AI 반도체, 제약바이오, 그리고 추가적으로 전력 에너지와 가끔씩 이제 뭐 우주항공, 방산 뭐 이쪽도 이제 언급드리기는 하는데, 제가 가장 주요하게 생각하는 게 2차전지, AI 반도체, 제약바이오, 요렇게 지금 제가 늘 공유해드리고 있잖아요. 그죠? 그래서 내년 상반기 미리 준비하셔야 됩니다. 올해 하반기 이제 얼마 안 남았어요. 그죠? 자, 그래서 역시나 010-5938-3031 대시세라고 문자 남겨주시는 분들께는 섹터별로 준비해 놓은 이 대시세 종목 반드시 공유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꼭 잡으셔서 정말 큰 수익 만드셔야 돼요. 제가 그동안에 잡아드렸던 뭐 제주 반도체 역시도 5배, 엔캠 역시도 5배, 솔브레인 홀딩스 역시도 3배, 다 큼직하게 수익을 만들어 드렸어요. 제가 이전까지는 항상 문자로도 이렇게 공유를 해드렸었는데 지금은 금감원 규정상 이렇게 하면 불법이에요. 이렇게 하면은 저 잡혀 들어갑니다. 그래서 이렇게는 안 하고요. 제가 실시간 이 정보방 그리고 대시세 공유방 이렇게 제가 초대해드려서 다 공유해드리고 있으니까, 자, 이 25년 상반기 대시세 종목 꼭 공유 받으시기 바라겠습니다. 제가 제일 강조드리고 싶은 것은 바로 이 알테오젠이에요. 제가 무려 465번 영상을 좀 이렇게 찍어 드렸는데 제가 거짓말 할 필요가 없으니까 딱 증명 차원에서 보여드리면 작년 11월 8일부터 영상을 꾸준하게 찍어 드렸습니다. 그래서 24년 이제 11월 8일부로 딱 1주년이 됐어요. 보이시죠? 24년 11월 8일. 이렇게 제가 꾸준하게 알테오젠을 영상 찍어드리면서 절대 매도하지 마셔라. 제가 요날부터 이제 찍어드린 거예요. 11월 8일. 보이시죠, 여러분? 11월 8일. 그래서 올해 11월 8일까지 무려 7배 가까운 상승입니다. 지금도 저는 매도 금지라고 말씀드리고 있어요. 지금 시가총액 23조 원까지 올라왔는데 저는 40조 원 그 이상도 갈 것이다 라고 말씀을 계속 드리고 있기 때문에 지금도 여러분들 파시면 안 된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께 꾸준하게 지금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자, 제주반도체도 작년에 잡아드리면서 이렇게 상승 나와줬단 말이에요. 요때 이제 5배 이상 올라갔고요. 엔캠 역시도 마찬가지죠. 엔캠도 작년에 연말에 7만원 선 근처에서 잡아드리면서 이렇게 상승이 나와줬단 말이에요. 그죠? 그래서 이때도 5배 이상 수익. 그러니까 이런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요 상승 나올 때 들어가는 게 아니라 미리미리 잡아두셔야 된다라는 겁니다. 이해되셨죠? 그래서 25년 상반기를 여러분들 정말 미리 준비하셔야 됩니다. 그래서 섹터별로 확실하게 준비해 놨으니까 내년 상반기에도 저와 함께 정말 큰 수익을 만들어 가겠다 라고 하시는 분들은 010-5938-3031 대시세라고 문자 남겨주셔서 함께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오늘도 참 긴 시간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